안녕하세요, Vagabond입니다. 일전에 구독자분께서 함선 부품과 함선 무기와 관련하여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함선 무기 체계와 앞으로 나올 신규 무기 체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조사하고 준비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요. 저도 조사를 하면서 몰랐던 정보를 많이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현재 스타시티즌을 활발히 하는 분들에게도 유용한 정보가 많이 있으니 채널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현재 무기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열 에너지로 함선을 녹이는 에너지 무기, 두 번째는 전자기를 이용한 공격으로 함선의 무력화를 꾀하는 distortion, 그리고 마지막은 함선의 물리적인 데미지를 가하는 ballistic 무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인 에너지 무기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 특별한 설명이 필요가 없는 무기입니다. 실제 게임 내에서도 종류가 가장 많이 있는데 일반적인 에너지 무기 외에도 뉴트론이라든지 타키온과 같이 특수한 무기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모두 다 열 에너지를 이용하여 적함선에 위해를 가하는 방식인 면에선 다 동일합니다. 두 번째 무기는 distortion인데요. 높은 온도를 가해서 쏘는 에너지 무기와는 달리 전자기를 응축하여 적함선의 전자 장비를 공격합니다. Distortion은 적함선의 쉴드를 없애는 데 효과적이며 쉴드가 없어지고 난 후에는 적함선 부품의 성능 저하를 가져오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적기의 무력화를 꾀하는 무기입니다. Distortion 무기는 함선의 장갑과 본체의 데미지가 전무하기 때문에 함선을 온전히 탈취할 목적을 갖고 있다면 distortion 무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탄알을 이용하여 물리적인 위해를 가하는 ballistic이 있습니다. Ballistic의 최대 단점은 탄알 보급을 지속적으로 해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꺼려 했는데 삼 점 일팔 패치 버전 이후서부터는 적함선의 쉴드를 구십 퍼센트까지 무시하고 관통할 수 있는 버프를 줘서 ballistic 무기 체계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계속 밸런싱을 하고 있어 앞으로 무기의 변화가 가장 큰 무기군이기도 합니다. 쉴드를 구십 퍼센트 무시한다는 것은 레이저 무기와는 다르게 첫 발부터 유효타이기 때문에 레이저 무기보다 적함선을 더 빨리 제거할 수 있습니다. Ballistic의 장점은 쉴드 무시 외에도 무기가 갖고 있는 고유 시그니처가 낮기 때문에 적의 레이더에 발각되는 시점도 더 늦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레이븐, 이클립스와 같은 스텔스 함선에서 ballistic 무기 체계로 바꾸면 스텔스 능력이 그만큼 더 유리해집니다. 또한 이것이 장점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거리가 레이저 무기보다 깁니다. 문제는 탄알의 절대적인 양이 부족해서 에이디 파이브비 이상의 무기가 아니라면 실생활에서 사용하기엔 아직 불편합니다.
이 세 가지의 무기 체계 아래 각각 세 가지의 종류 발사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관총 형식의 repeater, 두 번째는 발사 속도는 느리지만 구경이 큰 캐논, 그리고 마지막은 shotgun과 같이 spread가 넓은 산탄 방식입니다. Repeater 방식과 같은 경우 구경이 더 작지만 엄청난 속-, 연사 속도를 가진 Gatling 방식이 있습니다. 캐논 방식은 한 방 한 방이 센 방식입니다. 한 방 한 방이 세다는 것은 반대로 못 맞췄을 때 그만큼 더 큰 피해를 보기 때문에 어, 소형 함선보다는 느린 대형 함선 대적 시 유리합니다. 총알의 개수가 중요한 ballistic과 같은 경우 캐논 방식을 전, 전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탄 방식의 scatter gun이 있습니다. Scatter gun은 spread가 넓어서 최단 거리 전투에서만 유용합니다. 그만큼 사용하기가 까다로워서 많이 사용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장점으로는 spread가 큰 만큼 적의 미사일이나 어뢰를 scatter gun으로 격추하는 확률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자, 그럼 현재 무기 체계를 보았으니 앞으로 나오는 무기 체계에 대해서 알아보죠. 지금 소개할 정보는 뇌피셜이 아니라 스타시티즌 로드맵에 공개되어진 정보입니다. 제가 로드맵을 보면서 총 다섯 가지 항목의 신규 무기와 관련된 개발 탭이 있는 것을 확인하였고, 이십삼 년 이 분기서부터 개발이 시작되어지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적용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총 다섯 가지 무기와 관련된 개발 탭에서 하나는 distortion 방식의 변화이고 나머지는 ballistic 탄알의 신규 도입이니까 우선 distortion부터 함께 보시죠. Distortion propagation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보면 현재 distortion 체계를 업그레이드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삼 점 일칠 패치 이전까지는 함선은 서버 내에서 하나의 항목으로 읽혔습니다. 어, 피이에스와 Object Container Streaming이라는 파트가 개발이 되면서 이젠 함선이 폭발할 때 여러 개의 잔해로 쪼개지는데요. 그 말은 각각 함선 부위의 에이치피가 따로 서버에서 인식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현재까지 distortion 무기를 쓸 경우 날개, 콕핏 또는 본체 어디 어떤 부위에 맞춘다 하더라도 distortion 데미지는 일정하게 함선 전체에 가해졌습니다. 하지만 여기 개발 설명란을 보면 앞으로는 특정 부위를 효과적으로 무력화시키는 특성을 갖게 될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함선 추진기를 공격하면 함선이 더 이상 추진을 못하게 할 수 있고 shield 부품을 때리면 shield charging을 끄게 해주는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데미지도 지금과 다르게 일정하게 데미지를 주는 것이 아니라 디오티 방식으로 바뀌어서 같은 부위에 지속적으로 distortion 공격을 할 경우 받는 피해량이 점진적으로 더 커지게 됩니다.
자, 이제 나머지는 신규 발리스틱 탄알의 개발 일정입니다. 오늘 영상 하이라이트이자 꽤 흥미로운 변화를 가져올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 신규로 추가되는 탄알은 대공포입니다. 대공포는 우리가 흔히 이 차 세계대전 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는데요. 탄알 안에 수백 개의 작은 탄알들을 넣은 후 폭파시켜서 이들이 산개하는 방식으로 적기에 위해를 가합니다. 해머헤드와 같이 장갑이 두꺼운 함선에겐 피해가 거의 없을 것 같지만 장갑이 거의 없는 소형 전투기들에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현재 소형 전투기들이 하늘을 지배하고 있지만 대공포탄이 등장한다면 장갑이 좀 더 있는 중형 전투기나 대형 전투기를 선호할 파일럿들도 생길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작열탄입니다. 작열탄은 화재를 일으키는 총알입니다. 함선에 화재가 날 경우 디오티 방식으로 지속적인 데미지를 가할 뿐만 아니라 함선 내 승무원에게도 직접적인 위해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대형 함선 상대 시 꽤 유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재가 발생하는 것이야 어, 확률의 게임이지만 발리스틱 특성상 쉴드를 무시하고 관통하기 때문에 전투 초반 운 좋게 적기에 화재를 불러일으키게 되면 적함선이 동요하게 되고 전장에서 이탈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발생되는 화재 외에도 이렇게 화재를 노리고 공격하는 방식도 생기는 만큼 일전에 소개한 것처럼 multi-crew 함선에서 엔지니어링을 담당하는 승무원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해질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세 번째는 플라스마 탄알입니다. 플라스마 공격 시 인체에 유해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마 방금 설명한 작열탄처럼 화재를 발생하기보다는 독가스 구름 같은 것을 함선 내부에 발생, 어, 발생시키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과학에 큰 조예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 플라스마는 이온화된 가스로 이해를 하는데요. 위해한 독가스를 함선 내부에 발생시켜 적의 승무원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방식의 무기가 아닌가, 적어도 이 설명란을 읽어보면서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승무원이 많은 대형 함선에 효과적일 것 같으며 함선 폭파 이전에 함선 승무원들을 먼저 제거하는 용도로 만들어진 무기가 아닌가 예측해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한글로 번역하기엔 좀 애매한데요. 그대로 읽어보면 Disarray 탄알입니다. Disarray를 직역하면 혼란인데요. 설명란을 보면 전자기 공격이며 펄스를 차징한 후 발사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Distortion 무기의 ballistic 버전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Distortion 무기는 쉴드를 부시고 난 이후에야 함선의 전자기 공격이 가능한데 ballistic이기 때문에 바로 함선 부품을 무력화시키는 효과를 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이런 류의 탄알은 해머헤드, 헤 이드리스와 같이 쉴드가 두꺼운 함선들의 방어 시스템을 무시하고 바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쉴드가 두꺼운 대형 함선에 유리한 탄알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 신규로 등장할 무기 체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떤 무기가 가장 인상적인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아직도 안 한 건 아니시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